김앤장 쪽 변호사들을 접촉했다는 것 자체는 피고 측을 편드는 거나 똑같은 것이기 때문에.
1943년 일본 제철 야하타 제철소로 강제동원됐던 김규수 할아버지는 2005년 한국에서 시작된 강제동원 소송에 참여합니다.
내가 돈 얼마 그걸 받기 위해서 내가 제소한 것은 소송에 내 이름을 넣은 것은 아니에요. 수많은 그런 수탈을 당하고 강제 동원이 되고.
할아버지들은 일본 제철을 상대로 불법 강제노동에 대한 배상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하급심에서는 패소를 거듭했습니다. 법원은 현재 일본 기업에게 전쟁 과정에서의 책임을 물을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자포자기하고 있을 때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1, 2심을 뒤집고 대법원이 할아버지들의 손을 들어준 겁니다. 대법원의 파기환송 판결에 따라 서울 고등법원도 승소 판결, 할아버지들의 소중한 시간과 맞바꾼 7년 만의 승리였습니다. 일본 기업이 불복해 다시 대법원에 상고했지만 할아버지들은 대법원에서도 곧 승소하리라 믿었습니다. 통상적으로 재상고심은 이미 앞선 대법원의 판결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상고 기각으로 끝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2013년 출범한 박근혜 정부는 생각이 달랐습니다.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일제시기 피해자들의 권리를 인정한 대법원 판결에 대해 불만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상고법원 도입이라는 사법부의 숙원 과제를 풀기 위해 입법화를 시도하고 있었던 양승태 대법원. 검찰에 따르면 청와대와 외교부, 법무부가 한자리에 모여 강제동원 배상 판결을 재검토하기 위해 대책회의를 열었고 그 자리에 법원행정처장, 즉 대법관이 참석해 이들의 의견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 후 법원행정처는 향후 대응 방안을 검토한 시나리오를 작성합니다. 법원행정처는 외교부가 의견을 제시하면 이를 반영해 사건을 대법관 전원이 판결하는 전원합의체에 회부하고 손해배상액이 과다하다는 이유로 파기환송하되 그 후 화해 내지 조정으로 종결하는 시나리오를 제시했다고 합니다. 헌정사상 재상고 사건에서 종전 대법원 판결을 번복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지만 당시 대법원은 그것을 시도하려 했던 겁니다.
통상적인 사건의 경우에는 이거는 그냥 바로 상고기각으로 끝나는 사건이에요. 이미 한 번 대법원 판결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데 전원 합치로 회부했다는 것 자체가 통상적인 처리와 다른 결론을 내겠다는 거죠. 이거는 다시 뒤집으려고 전원합의체 하는 거였어요.
법적 근거가 없는 외교부의 의견서를 반영하려면 민사소송법 개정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법 개정까지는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신속한 추진을 위해 대법원 규칙에 새로운 조항을 신설합니다. 국가기관 등 참고인 의견서 제출제도. 법원행정처는 외교부에 의견서 제출을 독촉합니다. 외교부는 의견서를 통해 강제동원 배상 판결이 확정된다면 대외적인 신인도 손상을 불러오고 한일 간 경제 관계를 훼손할 수 있다며 신중한 접근을 해야 한다 주장했고, 이는 강제동원 재상고 사건을 담당하는 대법원 재판부에 전달됐다고 합니다.
우리 그 재판이 진행되는 경우에는 이 일반인들은 그 사건에 대해서 아무리 자기 할 말이 있더라도 의견서를 제출하지 못하는데, 또 대부분 규칙까지도 바꿔가면서 외교부가 그 의견을 제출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뭐 이런 것들은 재판 과정에 정치가 투입될 수 있는 경로를 열어버린 것이죠. 사실 그 뭐 법과 양심에 따라서 재판해야 된다는 법치주의 기본 원칙을 그것을 무너뜨리는 행위라고 봐야 되겠죠.
당시 일본 기업 측 대리인도 외교부가 의견서를 내야 한다는 서면을 제출합니다. 이 같은 방법을 직접 전화에 알려준 사람은 다름 아닌 법원행정처 임종훈 차장이었다고 합니다. 임종훈 차장의 역할은 사실상 일본 기업 대리인의 수준이었습니다. 요청서 내용에 민사소송 규칙을 언급하라며 구체적인 작성 지침을 전달했고, 일본 기업 측 대리인이 작성한 초안을 미리 검토해 제목을 수정까지 해 회신해 주었습니다. 대법원에 실제로 제출된 문서입니다. 제목은 촉구서로 돼 있고 민사소송 규칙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 양승태 대법원장도 일본 기업 측 변호사와 만남을 가졌는데 장소는 대법원장 직무실이었다고 합니다.
완전히 재판을 하는 사람이 재판의 한쪽 당사자의 변호인을 만나서 재판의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법정 아닌 곳에서. 재판을 무효화시킬 수 있는 정도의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일이 발각이 됐다면.
더 심각한 것은 피고 측 일본국을 대리한 김앤장 쪽 변호사들을 접촉했다는 것 자체는 한쪽 편에 서 있는 거잖아요. 재판부가 실제로 피고 측을 편드는 거나 똑같은 것이기 때문에 있을 수 없는 이야기죠.
이러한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던 할아버지들은 대법원 판결만을 기다리다 세상을 떠났습니다. 5년 후 대법원이 할아버지들의 손을 들어줬지만 이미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1990년대 일본에서부터 소송을 시작했던 신천수, 여운택 할아버지. 문제 해결을 위해 용기를 내셨던 김규수 할아버지. 김규수 할아버지는 대법원 판결 3개월 전에 눈을 감아 안타까움이 더욱 컸습니다.
처음 생각난 게 보고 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렇게도 참 저기를 하더니 그 생각이 들더라고. 양승태 건 누구 건 뭐 박근혜 건 정부에서 쳐들어 줬으면 이게 진작에 해결될 문제라. 크게 얘기하면 왜 그랬을까? 그렇죠. 왜 그랬을 것 같아요. 왜 그걸 늦춰야 되냐고.
이 환자는 뭐 가다 주는 거죠.
울면서 넘어가야 되는 걸까요?